선생님은 본인 체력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세요?
고등학교 때까지는 안 해봤어요. 서울대학교 신입생 환영회 가서 소주를 마셔봤는데 다음날 멀쩡히 수업을 갔어요.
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S 구독자 여러분들. 썸네일 보고 많이 놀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선생님이 제 옆에 앉아 계시다는 게 정말 <laughs> 벌써 말도 꼬이네요. 실감이 안 날 정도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스튜디오S 언론정보학과 일구학번 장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동양사학과 일팔학번 노무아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게스트 가운데 앉아 계신 이분 선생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이지영이야.
아, <laughs> 네, 진짜. 사실 선생님의 이제 커리어는 사실 저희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이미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많이 아실 거예요.
그쵸.
또 구독자분들께서 선생님을 섭외해달라는 요청도 되게 많았었고, 선생님을 되게 동경하는 친구들도 저희 오픈 채팅방이나 이런 곳에 되게 많았었거든요. 오늘 좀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면서 어, 선생님의 공부법이나 아니면 선생님이 학생 여러분들께 어, 해주고 싶은 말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들어보는 어, 시간들을 가지려고 합니다. 사실은 이제 저희 구독자들 뿐만 아니라 전국의 고삼들에게 사실 선생님의 인기가 엄청 높거든요. 알고 계시죠? <laughs>
제가 처음 강사가 될 때 기존의 인간 강사가 주지 못하는 컨텐츠가 뭐가 있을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음.
아, 내가 학생이라면 이런 강의, 이런 교재가 있었으면 좋겠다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근데 그 어떤 학습 수요자의 니즈에 맞춘 강의라고 생각을 해요.
오. 아, 그쵸.
네.
아무래도 학생들이 듣고 싶어하는 내용들이 있고 또 어떤 방식으로 수업을 해야 이 친구들이 이해를 잘할 수 있는지를 선생님께서 또 생각을 많이 하셨다는.
그쵸.
아, 그것보다는 어떤 개그에 웃을까를 고민을 제일
선생님을 롤모델로 삼고 있는 학생도 되게 많거든요, 사실은. 이제 그래서 이 자리까지 이제 일타 강사라는 이름이 붙고 선생님이 이제 막 소녀 가장 그런 별명들도 있어서 혹시 이 자리까지 오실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혹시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제자이면서 후배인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느끼고 있는 부분이겠지만 삶의 스토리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그러니까 어릴 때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 아궁이에 불 때는 막 초가집 같은 데서 그렇게 공부했던 그런 스토리, 선배들이 물려준 교복을 입고 뭐 하루에 세네 시간 자가면서 막 정말 커피를 씹어 먹어가면서 독하게 공부했던 스토리, 가정 배경에 어떤 베이스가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음. 그쵸, 네.
흔히들 말하는 걸로는 흙수저?
맞아, 흙수저라고 많이들 얘기하죠.
네, 그렇죠. 근데 거기서 자기의 능력으로 자기의 노력으로 이제 어떤 쌓아 올린 것들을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운이 좋아서 그러나 좋은 환경에서 태어나서 이렇게 공짜로 얻은 것들이 아니라는 걸 다 같이 공감해 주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
네.
오늘도 거의 잠을 못 주무시고 온 건데 이게 평소 일과신 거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굉장히 잠이 많은 편이라 <laughs> 선생님이 이런 열정과 이런 끈기가 너무 존경스럽거든요. 혹시 정말 일어나기 싫을 때가 있으신지 궁금해요, 쌤도.
아, 물론 저도 어떤 마감이 끝나고 나서 집필해서 이제 원고를 다 넘기고 인쇄 들어간 다음부터는 그동안 못 잤던 잠을 보충하는 날들이 있기는 해요.
네. 그날이 있긴 하군요.
음.
네.
아, <laughs> 저는
<laughs> 하지만 정말 해야 될 게 있고 눈앞에 처리해야 될 업무가 있고 이럴 때 잠을 자야 된다는 핑계나 쉬고 싶다는 핑계로 그걸 놓치지는 않았어요.
네.
기본적으로 저라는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제 이름 석자를 책임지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 이름 세 글자에 부끄럽지 않은 하루인가를 되게 많이 봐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자버리면 몸은 편하겠지만 나라는 사람의 어떤 하나의 브랜드 가치에 훼손이 생긴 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가벼운 말로 하면 이름 세 글자를 걸고 부끄럽지 않고 싶었고, 조금 더 무거운 말로 하면 제 이름에 책임지고 싶었던 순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어찌 저라고 잠을 자고 싶은 순간이 없었겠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여기서 자버리면 오늘의 하루는 편하지만 내가 약속한 날짜에 교재를 기다린 학생들이 실망할 것을 생각하면, 제가 약간 어떤 원칙을 가지고 있냐면요. 누구나 기한 내에 끝낼 수는 있어요. 리포트 쓰잖아요.
그렇죠. 네, 지금 엄청 쓰고 있어요.
저 시험 공부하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벼락치기 하고 막
네, 그러면 누구나 기한 내에 어쨌든 그걸 내야 되잖아요.
네.
근데 누구나 기한 내에 그 일을 끝낼 수 있지만 그것은 누가 보더라도 한눈에 기가 막힐 정도인가? 이제 이거에 대한 기준점이 조금 항상 높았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이렇게 뭐랄까요. 항상 본인을 채찍질 하시고 선생님께 기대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또 그 기대에 부응하셔야 되기도 하고, 그런 말이 갑자기 생각이 나요. 오늘 걸으면 내일은 뛰어야 한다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 지난 일주일과 이주일 정도가 지금 굉장히 부끄러워지고 있어요. <laughs> 네, 선생님이 이제 엄청 바쁘시잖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항상 그렇게 혹시 선생님이 취미 같은 게 있으세요? 뭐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라던가 혹시 뭐 강의로 스트레스가 풀리시나요? <laughs>
일을 하면서.
사실은 취미나 개인 일과 개인 일상이 거의 없을 정도로 바쁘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친구들이 있지만 친구들을 정말 보기 힘든, 그러니까 카톡으로 못 봐서 미안해 라고 말해야 될 정도로 항상 친구들도 못 만나고 바쁘게 살다가 제가 한 이천십팔 년쯤 많이 아팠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이 아프고 나서는 어, 이렇게 일만 하다가 아프면 너무 즐기지 못한 것이 후회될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제가 취미를 가진 게 바다 낚시.
음. 오. 어, 낚시. <laughs>
아,
네, 그래서 바다에 가서 이제 정말 쫙 펼쳐진 바다 위에서, 우리가 육지에 있으면 말 그대로 차도 다니고 사람들도 많이 다니잖아요.
오. 어. 음. 음.
예,
번잡스럽잖아요.
그쵸.
근데 바다는 정말 넓고 그 바다 전체를 통째로 제가 그 공간을 점유하는 느낌이
네.
아.
들거든요. 그래서 정말 좀 힐링도 되고 또 이 손맛이.
아. 아, 이게 딱 걸렸을 때. 이게, 아, 아, 그 맛이. 강사를 하신 지 올해가 몇 년 차신가요?
제가 사범대를 졸업해서 법학부 전공하느라 이제 오 년을 다녔거든요.
네. 네.
그리고 나서 바로 교사 생활을 시작한 게 스물네 살이었으니까.
음, 아, 그러네요. 벌써 엄청 한 십 년이 훨씬 넘게 하셨는데 가장 보람을 느끼실 때는 언제이실까요, 혹시?
네.
강사로서? 아니면 선생님으로서?
제가 어제도 녹화가 있었거든요.
네.
그 녹화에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 꽤 유명한 아나운서분이 이렇게 진행을 맡으셨는데 옆에 딱 와가지고 선생님 저 십 년 전 제자예요 딱 이러더라고요.
음. <gasps>
그리고 또 옆에도 학생 패널이 있었는데 전부 다 제 강의 포스텝 들었다고 이제 그렇게
네.
아, 그쵸.
얘기를 하던데, 어, 제 수업을 들었던 사람들이 학창 시절에 동기부여나 강의 중에 위로를 받고 한 분야에서 이렇게 건실한 사회인으로 성장해가는 모습을 볼 때 그때 정말 뿌듯해요.
네.
네.
선생님이 키워내신 듯한 느낌이 있잖아요, 사실. <laughs>
수많은 제자, 수많은 자식들 이런 느낌으로. <laughs>
사실 감정적으로 지쳐있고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저한테 이제 강의 들으면서 의지하는 경우가 많아서 가정 배경도 힘이 들고 부모님 간의 어떤 불화 또는 가정폭력 또는 경제적인 고난 이런 것 때문에 자살 충동을 느껴가지고 선생님 저 너무너무 힘들어요.
네.
오늘 정말 제가 수업 들으면서 좋아했던 선생님께 마지막 편지를 남기고 저는 생을 마감하려 합니다. 이제 이런 이런 연락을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정말 너무너무 절박하고 너무너무 진짜 그 편지 안에 힘듦이 느껴져가지고 저도 막 읽으면서 가슴이 너무 먹먹해가지고 울면서 답장을 쓸 때가 있거든요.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고. 근데 그 학생이 그 편지를 받고 직접 학원으로 찾아와서 자기가 정말 다시 살아야 될 이유를 그 편지에서 받았다고, 자기가 너무 울컥해서 그랬는데 진심으로 받아주셔서 선생님만 진심으로 꼭 살아보라고 얘기해 주셨다고, 그리고 이렇게 꽃다발 들고 찾아왔던 기억이 있어요.
어, 어, 눈물 날라 그래.
그 정말 정말 좋았어요.
영화인데요, 영화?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보통 이제 강사라고 하면 되게 무언가를 가르치는 사람이라고만 생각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선생님은 그런 것보다 더 나가서 학생들의 삶에 좀 공감하시고 그 친구들을 조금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멘토라는 말이 좀 더 어울리지 않나라는.
네.
<laughs> 부끄러우신가요, 선생님? <laughs> 물론 강사 입장에서 선생님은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학생분들에게 이제 얘기를 하셔야 되지만 또 공부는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혹시 제자들이 또 행복하게 공부하시기를 좀 많이 바라시는 것 같은데, 아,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난 이 생활이 너무 불행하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사실 좀 많아요. 음, 공부가 너무 힘들고 그래서 혹시 그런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비정상적인 입시 체제에서 누구나 수험생 우울감을 겪는 것은 너무나 필연적인 일이에요. 어른들이 만들어낸 잘못된 경쟁 체제에서 수능 점수로 평가당하고 우열이 가려지고 또 서열화되는 것은 사람을 감정적으로 너무 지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수험생활에서 자기 비하, 자기 혐오, 아, 나 왜 이렇게 독하지 못하지? 늦게 시작했지? 나는 왜 이렇게 최악이지? 이런 생각을 누구나 해봤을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런 과정을 다 견디고 대학에 간다 하더라도 좋은 대학에 간 명문대 학생들이 다 행복하냐? 아니요. 여러분 서울대생의 자살률 상당히 높은 거 아세요?
맞아요.
저도 대학 다닐 때 기숙사에서 누가 극단적 선택을 했대, 뭐 인문대 다니는 사람이 논문 쓰다가 어, 그런 최악의 선택을 했대, 이런 뉴스들을 많이 제가 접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공부와 성적, 그 다음에 어떤 평가, 타인이 주는 평가와 점수가 매기는 평가에 자기 인생을 의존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인간은 불행해져요. 누가 봐줘서 아니면 점수가 어떻게 나오고 등수가 어떻게 돼서 내 행복이 거기에 달려있다 생각하는 순간 나는 내 인생을 사는 게 아니에요.
그쵸.
음.
타인에 의해 나의 인생을 평가당하는 것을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남들이 봐주지 않아도, 남들이 인정해주지 않아도 내 스스로 행복한 것들을 많이 찾는 게 필요해요. 어, 나는 책을 읽을 때 행복해. 어, 나는 공부할 때 행복해 하면 그걸 하면 되지만, 난 책 읽는 게 행복하지 않고 공부하는 게 행복하지 않고 수능만 끝나면 다시는 책을 안 볼 거야 해도 그 다음 단계의 행복을 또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 공부가 행복의 기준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나는 평가 앞에 그냥 노예가 돼버려요. 근데 그런 타인이 주는 평가가 아닌 내 스스로의 행복한 방법을 잘 찾는 그런 학생들로 자랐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지영 선생님과 촬영을 하게 됐다고 하니까 제 친구들이 너무 관심을 가지면서 이걸 꼭 물어봐주면 안 되냐 해서 나온 질문인데요. 이게 노력 유전자도 정해져 있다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에 대한 선생님의 의견이 정말 궁금했어요. 뭐 누구는 노력을 하면 된다 이렇게 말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노력할 수 있는 유전자조차도 이미 정해져 있는 거다, 이런 비관적인 시각도 있고 하니까.
어, 저는 기본적으로 그 노력을 꾸준히 하기 위한 체력은 정해진다고 생각해요.
네. 아...
그러니까 체력이라는 건 타고나서 정말 강한 사람들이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선천적으로 체력이 약해서 남들보다 노력을 하는데 훨씬 더 불리한 환경인 사람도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완벽함에 대한 기준치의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를테면 생각해보세요. 공부도 있고 뭐 취미생활도 있고 아니면 어떤 유튜브 컨텐츠 제작도 있지만, 누군가 어떤 걸 시도했을 때 이거의 완성도에 대한 기대치, 어, 이 완성도에 대한 만족치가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네. 그렇죠.
뭐 똑같은 먹방을 찍어도 아, 이 정도 먹방이면 나는 완벽해 하는 사람이 있고 정말 이래야지만 완벽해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그 사람의 어떤 완벽함에 대한 기준치 자체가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 정도 공부했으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와 나는 이 정도 공부해야 충분하다고 생각해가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완벽에 대한 기준치 자체는 개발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체력은 선천적이지만,
의지는 절대적이지 않고 상대적으로 바뀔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어떤 삶의 중요한 계기를 통해서 각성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이를테면 누군가의 무시를 당해가지고 아, 내가 이렇게 무시당하면서 살지 않을 거야 하고
음.
달라질 거야! 이렇게 하고.
각성하는 사람도 있고요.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 만났다가 실현당해가지고 아, 내가 그렇지.
음. 아, <laughs> 더 좋은 사람이 되겠다. 더 멋진 사람이 되겠다.
어, 네, 그런 사람도 있고요. 그러니까 아니면 부모님의 건강 문제로 각성하기도 하고요.
아.
그러니까 어떤 삶에서 아주 중요한 어떤 각성의 계기들을 만나면서 그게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거의 대부분 그 각성의 계기를 제대로 만나지 못했을 뿐이지 만나면 누구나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선생님은 그런 각성의 계기가 어떤 것이었나요?
음, 어릴 때 겪었던 가난이었던 것 같아요. 네.
뭐 좋은 환경에서 이렇게 교육받지 못하거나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더 좋은 교육을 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으셨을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제자들에게 수험생활 때 체력 관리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한번 조언해 주실 수 있나요?
우선 자기 자신을 잘 알아야 돼요. 나는
너 자신을 알라. <laughs>
갑자기 왜 테스 형이 나와?
테스 형이 왜 나와요?
테스 형. 자기가 몇 시간을 자도 버틸 수 있는 사람인지, 어떤 사람은 세 시간 자면 그 다음 일주일은 체력이 정말 바닥인 사람도 있고요.
네. 네. 네.
어떤 사람은 세 시간만 자도 멀쩡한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한 끼를 굶으면 정말 신체 밸런스가 무너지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하루 종일 한 끼만 먹어도 버틸 만한 사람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의 체력을 가진 사람인지를 솔직하게 알아야 돼요.
음.
체력은 정말 바닥인데 너무 의지만 앞서면 몸이 결국 파업을
음.
망가지죠.
해요.
그쵸.
망가져요.
음.
내가 체력이 더 이상 되지 않는데 공부하려고 앉아 있어봤자 머리도 파업을 해요.
아, 맞아.
생각하기 싫어지고 멍해지고.
그쵸. 많이 해봤어요. <laughs>
하루에 일곱 시간 이하로 자면 피곤한 사람들은 그렇게 자도 돼요. 대신 깨어있을 때 열심히 하면 되고,
네.
그렇죠.
하루에 네 시간만 자도 버틸만 해 그러면 인생에 정말 중요한 수능에서 일 년 정도 네 시간 자도 안 죽어요. <laughs> 그래서 자기의 체력 상황에 따라서 자기의 밸런스를 잘 맞춰나가야지, 체력도 안 되는데 무리하거나 체력이 되는데 어, 일곱 시간은 자야지 하고 자기한테 <laughs> 핑계를 주며 합리화하거나 둘 다 안 좋다고 생각해요.
음.
네.
음. 선생님은 본인 체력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세요?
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왠지.
하루에 세네 시간씩 지금 한 십몇 년을 그렇게 주무시고 계시잖아요.
제 체력이 대단하다는 생각을 고등학교 때까지는 안 해봤어요. 그냥 제가 독하기 때문에 그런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서울대학교 신입생 환영회 가서 소주를 일곱 병을 마셔봤는데 다음날 멀쩡히 수업을 가서 사십이 잔.
음.
그때 느꼈죠. 아, 나는 간이 건강한 거구나. 피로 회복 능력이 뛰어나서 간의 해독 능력이 뛰어나구나.
아.
피로가 누적돼서 네.
아, 그쵸, 그쵸. 간이 이제 그런 기능을 하니까.
간...
간천재.
소주, 소주 일곱 병이요?
아, 물론 스무 살 때 얘기예요. 스무 살 때.
네, 알겠습니다.
그때
사실 또 스무 살이랑 스물한 살 몸이 되게 다르더라고요. 선생님의 체력은 약간 타고난 걸로.
타고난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이제 관리를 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어떤 방식으로든?
아, 우선 체력 관리라고 하는 것이 저는 스트레스 관리와 떨어져 있지 않다고 생각해요.
네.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사실 마음이 먼저 뻗어서 몸이 뻗거든요.
그쵸. 건강한 정신과 건강한 몸은 항상 연결이 되어 있는 거니까.
맞아요.
오, 네. 철학적이시네요.
좋은 말인데요, 그거?
생활과 윤리.
어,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laughs>
누가 저한테 체력 관리 비법을 물으면 현재 하고 있는 일을 즐기는 거, 그리고 매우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거.
네.
그러면 이게 스트레스가 되지 않으니까 빨리 이거 마감하고 푹 자야지 라고 기분 좋게 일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마인드 컨트롤이 진짜 중요한 것
음,
맞습니다.
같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강인하신, 몸과 마음이 모두 강인하신 선생님을 제자들이 거의 약간 철인 수준으로 믿고 의지를 하잖아요. 근데 이런 수많은 지영쌤의 제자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대단하고 이렇게 강한 나의 이지영 선생님도 과연 스스로 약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있을까 이거였거든요. 너무 개인적인 질문인 것 같기도 한데. <laughs> 네.
제가 요리. 네. 저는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카레를 만들고 김치찌개를 만들고 된장찌개를
네.
음.
만들어도 너무 맛있어요, 제가 먹으면.
쌤이 드시긴 맛있으신 거죠?
음.
네, 그래서 제가 조교쌤 몇 명한테 선생님이 조교쌤들을 위해서
네. 아, 예.
요리를 했어요.
<laughs> 요리를 해봤어, 한번 먹어볼래?
네.
했더니 선생님 강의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선생님이 서울대학교 윤리교육과를 다니셨고 이제 법학을 부전공을 또 하셨고 그냥 사람들이 보기에는 좀 학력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고등학교 때 선생님의 또 성적이 좀 궁금하거든요. 사실은 강의하실 때 이렇게 성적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신 적은 또 없으신 것 같아서 혹시 어떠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음. 저는 사실 고등학교 때 체육 이외의 모든 과목에 다 적응했어요.
<laughs>